한 남자가 길거리에서 핫도그를 팔고 있는 소녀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한 시간째 손님이 없어 지쳐 보였는데요. 그러자 남자는 소녀에게 다가가 말을 겁니다. 갑작스러운 제안에 놀란 소녀는 남아 있는 재고로는 어렵다며 조심스레 답합니다. 남성은 이어서 소녀의 이름을 묻습니다 What's your name? Ellie. Ellie, nice to meet you. I'm NK. How long have you been doing this for? Ever since I was small, I w a w o r k i n h e r and t h my stepmom. 소녀는 자신이 이민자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핫도그를 팔아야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남자는 힘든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소녀를 위해 도움을 주기로 합니다. How much would it be for all of them? o n behalf of the Mr. Giver community and I, I want to give you 500. h e l l 남자의 말에 너무나도 놀란 소녀는 믿기지 않는 현실의 고개를 저습니다 o Actually, are you serious? 소녀는 이 상황이 진짜인지 연신 물어보지만 이내 남성의 진심을 확인하고 포옹하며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남자가 소녀에게 이 돈으로 무엇을 할 건지 묻자 소녀는 가족에게 줄 것이라고 답합니다. 남자는 구매한 핫도그들을 노숙자분들에게 나눠주고 다시 돌아온다고 말하며 자리를 떠납니다. 잠시 후 다시 돌아온 남자는 소녀의 가족에게 보태라며 추가로 200달러를 선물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성은 소녀에게 질문을 하는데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미소와 희망을 잃지 않은 이 소녀에게 좋아요를 눌러 친시 어린 응원을 전해주세요.